이 자식이 엉덩이를. 아! 아! 엉덩이 한 방에 이렇게 죽어? 쎄! 뽀뽀해! 어?
잡았어.
아, 왜 안 나가? 아, 나 죽을 것 같아요. 나 무서워요. 야! <laughs> 여기, 여기, 나무 뒤에.
어디 있어? 어디 있는지를 알아줘야 돼.
나무 뒤에!
알려줘야 돼.
<laughs>
아니, 본인의 위치 말고 적 위치를 알아야지.
죽였어요.
도와주지. 에?
때리고, 죽였어요. 쏘고, 눌러. 어, 안 죽었다. 때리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저씨. <laughs> 내가 그렇게 나쁜 존재예요, 여기서? 제가 이렇게, 이런 취급을 당할 정도로 나쁜 존재예요? 제가 이렇게 맞아야 되는 존재예요? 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. 제이나 줘요? 아닌가?
아니요.
그럼 제가 무라딘 할게요. 나 무라딘 있다 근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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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할게. <laughs> 무라딘 내가 할게.
왜요? 왜요? 무라딘 다 잘해.
그 무라딘, 그 무라딘 내가 할게. 그 무라딘, 그 무라딘 내가 하겠어.
<laughs> 왜?
위험했다.
왜요?
무라딘이 내가 된다.
왜? 뭐가 문제야?
위험했다.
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지? 이 배터리 없는 표시 뭐죠? 짱 갈고. 또 있네? 이 자식이 엉덩이를. 아! 아! 엉덩이 한 방에 이렇게 죽어? 엄마 언제 어른이 되나요?
아, 총이 없어. 아, 진짜.
잡고 올게.
안 걸린다. 어, 있다. 총 있다. 사이가 있다. 사이가도 먹어요.
잡고 올게.
뭘 잡고 와요. 잡히고 온다고?
죽이고 올게.
제발. 제발 잡아봐. 뭐 좀 해봐. 거기 들어갔어? 확실해?
한 명 더 있거든요?
오!
나 있던 쪽에 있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님 꿀템 있네. 얘 뭐 거지네. 움프밖에 없어.
당연하지. 오호!
봤어요? 님 템 좋은 거 있어?
없어.
하나 가져가고
아, 이거, 한 방에 죽었어.
4배율 챙겨놓고.
아니, 근데, 같은 흑인이어도 순간 <laughs> 헷갈렸어.
<laughs>
같은 흑인이어서, 근데 남잔데, 같은 검둥이어서 순간 생각했어.
톳? 오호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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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! 방금 봤어요? 와, 저기서 점프도 뛰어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조용. 그 다음에 점프. 점프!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조용. 점프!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조용. 점프 뜁니까? 안 뛰어, 안 뛰어, 안 뛰어. 여기선 안 뛰어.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조용. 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조용. 아! 아! 어, 나 결혼해! 여러분, 제 결혼식에 와주신 걸 환영합니다. 어머, 나에게 이런 날이 오다니. 자, 그럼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나 지금 이 옷 입고 <laughs> 결혼하는 거야? 펠리칸 마을의 촌장이자 스타듀밸리의 혼인에 대한 권한자로서 지금 이 자리에서 두 분이 아내와 남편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. 이제 키스하세요. 키스해! 뽀뽀해! 오! 난리나. 난리나. 오늘 저녁 식사는 함께 하자고 되어 있어요. 네?
결혼 축하드립니다. 축의금은 1,000원만 받으세요. 싱글.
<laughs> 홍공구 부모님 감사합니다. 축의금 잘 받겠습니다. 찡긋. 네.
됐다.
한 명, 한 명.
기절. 잡았어, 잡았어.
한 명은, 한 명.
어, 죽였다, 죽였다. 하나 더 온다, 하나 더 온다, 하나 더 온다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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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왼쪽 봐, 왼쪽, 왼쪽 봐. 거기서, 거기서, 거기서.
없는데?
돌아갔나 보다, 오른쪽으로, 오른쪽. 아, 저기 있잖아. 담장 뒤에 있잖아. 왜 못 보는 거야, 담장 뒤에 있는 걸.
아, 없는데? <laughs> 없는데? 어딨지?
담장 뒤에 있잖아, 담장 뒤에.
어디? <laughs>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2017년도에 제 영상을 찾아봐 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. 다음 해에도 즐거운 영상 꾸준히 업로드 할게요. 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뿅!